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us. Fast money, no slow.
오늘은 고전소설이죠. 금방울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할 것은 전체 줄거리와 그 다음에 핵심 정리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전체 줄거리 볼까요? 일단 기본적으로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 5단계 구성으로 가지고 있다, 진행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 먼저 말씀드릴게요. 동해 용왕의, 잠깐, 잠깐, 용왕이 나오고 신선이 나오고 옥황상제가 나오고 이러면은 기본적으로 신선사상 내지는 도교사상을 바탕으로 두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쨌거나 간에 동해의 용왕 아들 해룡과, 이름부터 딱 나오네, 그죠? 해룡, 바다 해자에다가 용용자겠네요. 남해 용왕의 딸 금방울은 혼인을 하고 신행길을 나서다. 이건 우리가 잘 몰랐던 건데 결혼을 했네. 요괴의 공격을 받게 된다. 그 후 해룡은 장원의 아들로, 금방울은 과부 막씨에게서 방울의 모습으로 태어난다 라고 하는 거 보니까 비현실의 세계에서 현실의 세계로 넘어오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어요. 일종의 뭐 윤회라고 봐도 되겠고요. 어쨌든 간에 해룡은 3살 때 피난을 가다가 부모를 잃고 여러 차례 죽을 고비를 맞는 등 시련을 겪는다 라고 하는 거 보니까, 잠깐, 그렇다면 이거는 피난을 가다 부모를 잃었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기아 모티프라고 합니다. 영웅소설에 많이 나오는 거죠. 자, 금방울도 과부의 몸에서 뭘로 태어나? 방울의 모습으로 태어났대요. 방울? 방울이니까 알로 태어난 거네요. 그죠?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난생설화라고 하죠. 태어났기 때문에 많은 어려움을 겪는다. 어린 시절에 둘이 어려움을 겪는 장면이 나오네. 여러 모티프가 사용되고 있다는 거. 자, 해룡은 금방울의 도움으로 하는 거 보니까 만났나 보네. 그죠? 지하국에 사는 요괴에게 납치된 금선공주를 구하고 공주와 혼인을 한다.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내용 아닙니까? 이거 지하대국 도적 퇴치설화 아닌가요? 지하국 도적 퇴치설화, 지하국 요괴 퇴치설화, 기타 등등 뭐 여러 설화, 똑같은 내용인데 이름만 바뀐 거, 뭐 주인공만 살짝 바꾼 거, 그걸 모티프로 하고 있네요. 자, 금방울은 허물을 벗고 예쁜 처녀로 변신해요. 뭐라고? 예쁜 처녀로 변신하니까 변신 모티프겠네요. 해룡은 황제의 중매로 금방울과 혼인하여 금성공주와 더불어 행복하게 산다. 이혼한 게 아니고 공주는 수명이 다하여 죽고 인간이니까 해룡과 금방울은 신성이 되어, 왜? 용왕의 아들이자 딸이니까 하늘로 올라간다. 역시 전형적인 해피엔딩의 구조를 가지고 있다.
5단계 구조면서 여러 다양한 설화 내지는 모티프가 사용되어 있고요. 영웅소설적 구조를 조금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전체 줄거리를 보았습니다. 그러면 전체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핵심 정리. 자, 보겠습니다. 영웅소설이고요. 전기소설이고 도둑, 도술소설이다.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 5단 구성이다. 금방울의 고난을 극복하고 사랑을 이루는 과정이다. 자, 그런데 우리가 영웅소설이라고 그랬거든요. 영웅소설에 대해서 간단히 봅시다. 자, 영웅소설. 영웅소설은요, 기본적으로 영웅소설적 구조를 띈다라고 그래요. 그게 바로 여기죠. 고귀한 혈통을 갖고요, 비정상적인 출생을 하고요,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고요, 고난과 시련을 겪고 난 다음에 영웅적 행위를 한다. 해룡, 동해 용왕의 아들이에요. 고귀한 혈통이죠. 금방울, 남해 용왕의 딸이에요. 고귀한 혈통이죠. 비정상적인 출생, 장원, 아버지예요. 장원의 아내, 입으로 들어가 버린대요. 금방울로 출생한대요. 그것도 죽은 사람과 인연을 맺어가지고요. 탁월한 능력, 용맹하고 주도면밀해요. 신이한 능력으로 주변 사람들한테 도움을 줘요. 고난 시련, 계모 변씨로부터의 고난 박해를 받아요. 아, 계모 박해설화가 또 들어가네요. 여기서. 막시가 죽이려고 하나 살아나요. 자, 영웅적 행위, 요괴를 물리치고 부모와 재회하며 금방울과 결혼해요. 전형적인 영웅소설적 구조죠. 요괴를 물리치고 탈피한 후 변신 모티프라고 그랬어요. 부마가 된 해룡과 결혼해요. 역시 해피엔딩이죠. 자, 이런 식으로 어떤 영웅소설적 구조와 자연스럽게 두 인물이 맞물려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다양한 설화, 난생설화라든가 지하국 대적 퇴치설화라든가 변신 모티프 등이 사용되고 있다. 자, 한번 볼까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게 인물 구도라고 보시면 돼요. 자, 우리가 해룡이가 있습니다. 해룡이가 있고요. 금방울 있어요. 해룡이는요, 해, 바다의 자 용용자라고 그러죠. 그죠? 그러니까 뭐야? 용왕의 아들이었어요. 도교 사상입니다. 그 다음 변씨가 있어요. 자, 변씨가 해룡을 학대를 합니다. 그런데 해룡은 그래도 효를 다해요. 자, 그 다음에 변씨하고 같은 부부가 장삼이 있습니다. 장삼은 해룡을 뭐합니까? 그래요. 지극히 보살펴요. 근데 이 장삼과 해룡이가 친부모냐? 아니에요. 양부모예요. 즉 친부모가 해룡을 잃어버립니다. 그때 장삼이가 구출합니다. 그러니까 기아 모티프와 조력자 내지는 구출자의 이 설화가 같이 물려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자랭해룡은 누구? 지하국에 있는 요괴를 퇴치를 하고 금선공주와 결혼합니다. 이런 점에서는 지하국 대적 퇴치 설화가 물려있어요. 자, 해룡의 전생의 부부가 누구였죠? 그랬더니 금방울이에요. 금방울도 역시 현생에서 뭐합니까? 태어나요. 뭘로? 금방울로. 그러니까 전생과 현생이니까 불교의 윤회 사상이 나타난다 라고 보시면 돼요. 막시 부인은 금방울의 어머니예요. 근데 방울로 낳죠. 그러니까 무슨 설화다? 난생설화다. 이 막시 부인은 되게 효녀예요. 그래서 옥황상제의 계시를 받아서 금방울을 낳습니다. 이럴 때는 효라고 하는 유교사상이다. 16년 뒤 16해예요. 이 금방울은 계시에 의해서 미녀로 탈피를 해요. 변신 모티프다. 금방울이 요괴에게 먹힙니다. 근데 이 금방울은 죽지 않고 요괴의 뱃속에서 막 찔러요. 그렇게 해서 해룡이가 금방울을 요괴를 퇴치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러니까 결국 뱃속에서 요괴를 죽이는 거죠. 이런 점에서 본다면은 같이 지하국 대적 퇴치설화에 해당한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엮여 있습니다. 엮이면서 다양한 구조로 많은 설화들이 사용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도 알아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음에 보조적 인물이기는 하나 누가? 금방울이 여성 영웅이 등장한다 라는 거예요. 즉 이 작품에서는 남성 영웅인 해룡과 여성 영웅인 금방울의 성격과 역할이 상호 보완적으로 나타납니다. 여성 영웅인 금방울은 독자적인 영웅이 아니라 남성 영웅인 장해룡을 돕는 보조적 역할에 그치고 있다는 것이 좀 아쉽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용을 가만히 읽어보면 오히려 해룡보다는 금방울이 더 능력이 좋아요. 그리고 더 적극적으로 활동하는 것 같아요. 느낌이 그래요. 자, 여주인공 금방울의 적극적인 활동과 애정 성취는 당시 여성 독자들의 의식을 반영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주인공 부귀 획득과 신분 상승은 권력에서 소외된 피지배계층 독자들의 의식을 반영한 것이며, 그러니까는 결국 금성공주가 결혼해서 부마가 되는 건 신분 상승이죠. 일반 독자들이 아, 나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주인공의 고난과 시련은 독자들의 고통받는 현실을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금방울전의 전체 줄거리와 그 다음에 핵심 정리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us. Fast money don't slow.